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진 앨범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사진 앨범은 삽입이라는 탭을 눌러주세요. 클릭을 해주시는 거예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 중에서 우리는 사진 앨범이라는 걸 클릭, 사진 앨범이 밑에 이거가 있을 수도 있고 위에 있는 거를 그냥 클릭하세요. 아이콘을. 그러면 이런 대화 상자가 열릴 겁니다. 파일 디스크인데, 자, 내 휴대폰에 있는 거를 옮겨 놓으시면 되겠죠. PC 카톡을 사용하신다면 PC 카톡은 PC 카톡으로 옮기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자, 파일 디스크 할게요. 내 스마트폰에 있는 거를 내 컴퓨터로 옮긴다. 아니면 내가 공공 컴퓨터로 옮긴다. 그거는 제가 따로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하셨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족 사진들, 이건 픽사베이의 전문가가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엄청 픽사베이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픽사베이 전문가들이 찍은 사진을 저는 불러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자, 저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 그렇다면 자, 보세요. 하나하나씩 하는 게 아니라 클릭하시고 첫 번째 클릭, 그 다음 Shift 키 누르고 마지막 거 클릭. 그죠? 그런데 사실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A 하면 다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니고 요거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띄어져 있는 거예요. 자, 요것만 하고 고르는 거죠. 한마디로. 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경치라는 사진을 들어가 볼게요. 저도 엄청 여기 제가 찍은 거는 이제 사진이 예쁘거나 좋진 않지만 사진이 아주 여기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전체 다 할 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클릭 떨어져 있기 때문에 컨트롤 키 누르고 아, 요거 할까? 클릭. 자, 스크롤바로 제가 이제 내리면서 할게요. 자, 아, 요거 할 거야, 요거 할 거야, 요거 할 거야. 이렇게 하나씩 선택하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단추 눌러서 내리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하나씩 하는 거예요. 컨트롤 키를 계속 누르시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거죠. 선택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선택해서 가져오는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삽입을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는. 자, 저는 가족 사진에 이걸 전체를 가져올 거라서 컨트롤 A를 하면 되겠죠. 자, 삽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자, 이게 여러분이 만약에 슬라이드에 맞춤을 하셨다면 여기에 슬라이드가 한 개씩 들어가지는 거예요. 사진, 그러니까 슬라이드 하나당 사진이 한 장씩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그렇게 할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테마 같은 것도 미리 이렇게 꾹 눌러서 자기가 외부 테마가 있는 경우, 저는 외부 테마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없을 거예요. 한 번도 지금 사용하신 적이 없어서. 그리고 텍스트 상자 같은 경우 삽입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텍스트 상자가 아예 삽입돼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자, 요렇게. 자, 얘는 필요가 없다. 그러면 제거. 자, 체크해서 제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본만 일단 할게요. 자, 그리고 뭐를 한다? 만들기 할게요. 만들기. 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들어왔다면 이제 사진 크기는 조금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어요. 들어와 있는 것이. 자, 여기 제일 먼저 디자인 클릭하겠습니다. 자, 저랑은 조금 모양은 다를 수 있어요. 버전이 다르면. 자, 이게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똑같아요. 테마라는 게 있고 이 꺽쇠가 좀 나눠져 있을 거예요. 옛날 것들은. 그리고 이 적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 클릭해서 전 여기 중에서 이거 보이시나요? 얘가 비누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그냥 이름 몰라도 이게 딱 단번에 알아질 겁니다. 위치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클릭한 다음에 자, 요걸 눌러보시면 여기 자, 요거 말고 이 옆으로 가보면 자, 효과가 달라지죠. 여기 색깔이 달라지죠. 파랑색. 네. 본인이 좋아하는 색으로 하시면 되겠죠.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저는 제 거에 아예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컴맹폰맹이 제 그거잖아. 유튜브 그거잖아. 디지털 약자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디지털 약자를 예전에 했는데 유튜브 이름은 긴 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긴 게 좋은 게 아니다가 아니라 컨텐츠만 좋으면 되죠. 근데 저는 어차피 뭐 유튜브를 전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약자분도 진짜 그걸 하는 거. 이거는 그럼 클릭해서 이름을 바꿀 수도 있겠죠. 사진 앨범 하지 말고 뭐 다른 걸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셔서 이제 이 바탕이 보였으면 좋겠다면, 자, 이렇게 하는데 저처럼 혹시 이 선이 있는 게 유용합니다. 저희 눈에만 보이는 선이잖아요. 기준선이죠. 이게 없다면, 자, 보기 탭에 이 안내선을 끄면 사라지고 키면 나타납니다. 그래서 좀 있게 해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얘를 이렇게 맞추고, 자, 사진을 사진은 사이즈 줄일 때 여기 수직과 수평에 있는 거는 될 수 있는 사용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 사진의 비율이 깨져서 꼭 대각선에 있는 걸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대각선에 자, 여기다 대시고 저는 여기다가 넣을게요. 그리고 이동할게요. 이동해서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되셨을까요? 되셨다면 자, 이제부터 시작을, 원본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여기 클릭을 하셔야 돼요. 여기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슬라이드를 클릭하시고 마우스 클릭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복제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복제하셨을까요? 하셨다면 자, 클릭을 할게요. 사진을 클릭을 하지 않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저는 그림 서식이라고 나타나지만 버전이 다르다면 위에 그림이 있고 밑에 서식이라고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서 이게 나타나야 되는데 대부분 저한테 저는 서식이라는 게 없어요 라는 말씀을 하세요. 잠깐만요. 서식이라는 말이 없어요. 왜? 클릭이 안 돼서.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셨다면 자, 그림 서식 클릭했다고 해서 이게 나타난 게 다시 한번 클릭을 해서 이 밑줄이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도 보이기는 하지만 얘는 클릭만 돼 있는 거예요. 여기로 간 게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자, 스타일. 위치는 조금씩 버전 따라 다를 수 있어요. 그림 스타일이라는 이 그룹 안에 있는 걸 잘 보시고 이 꺽쇠 눌러주세요. 꺽쇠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전 동그라미 할게요. 그런데 그림 테두리는, 자, 보세요. 없앨 수도 있고요. 테두리를 없앨 수도 있고요. 자, 없애는 거 하나 해볼까요? 없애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림 윤곽선은 없앴어요. 자, 우클릭할게요. 슬라이드 복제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또 클릭할게요. 그림 서식에서 이번에는 뭐만 해볼 거냐면, 좀 다른 모양으로 해볼게요. 자, 다른 모양으로 하는데 얘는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럼 크기를 조금씩 다르게 해주세요. 그리고 크기를 조금씩 다르게 하시고, 자, 이렇게 회전도 해주시고, 얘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제가 작게 할게요. 그런데 컨트롤하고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작게 하면 중앙 중심으로 작아집니다. 이렇게. 자, 이거 4번 클릭할게요. 마우스 클릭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복제하겠습니다.
자, 4번 슬라이드 클릭하시고요. 이 우리가 복제했던 얘를 좀 크기를 그대로 두셔도 되고 상관은 없는데, 이제 여러분은 여기가 그림 서식이 아니라 서식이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버전이 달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자, 서식 클릭해 주시고요. 서식 클릭해 주시고, 자, 꾸밈 효과라고 나올 겁니다. 꾸밈 효과 나오면, 자, 여기쯤 가면 연필 회색조가 있고 연필 스케치가 있죠. 자, 연필 스케치로 하나 바꿔볼까요? 제가 지금 4번을 클릭하라고 해놓고 저는 5번을 클릭했네요. 참. 자, 다시 할게요. 꾸밈에 스케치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똑같은 사진이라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여기 있는 얘는 제가 회전을 살짝 주고요. 크기도 좀 줄여줄게요. 크기도 자, 이렇게 줄여줘 볼게요. 그리고 그림 서식에 여기서 여기 그림 서식, 그러니까 서식이라고 여러분 뜰 수도 있어요. 위에 그림이라고 하고 스타일에서 모양을 완전히 다른 걸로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원하시는 대로 만약에 되셨다면 이제 위치 같은 것도 잡아주시고, 꾸밈 효과 중에서 저 조금 다른 파스텔 톤 아니면 여러분이 파스텔 부드럽게 이런 게 해보시고요. 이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morphing인데, 이 전환이라는 효과가 있거든요. 전환이라는 효과. 전환 탭을 클릭해 보시면 morphing이 있습니다. morphing이 없다면 2019 아래 버전이에요. 2016. 이제 그러신 분은 이거를 못하긴 하는데, 자, 저는 어디서부터 할 거냐면 여기서부터 3부터 5까지는, 3부터 5까지는, 그러면 3 클릭하시고 Shift 누르고 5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morphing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번 볼까요? 이거 2번 슬라이드 클릭하시고 여기 있는 이거 보이시죠? 자, 슬라이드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첫 장면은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클릭해 보시면 두 번째 장면은 그쵸? 약간 작아졌다가 다시 한번 커지고 한 번 더 하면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죠? 사진, 그 대신 이제 이 작아지는 게 여기에도 조금 다른 효과를 주고 싶다면 이 서식을 다시 한번 누르셔서 자, 요렇게 색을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다시 칠하기, 흑백으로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다른 컬러로 하는 것까지 다 가능하고요.
여기 그림 같은 이제 지금 여기를 예로 들어 볼게요. 이 테두리만 컬러를 줄 수도 있어요. 자, 그림 테두리 서식을 누르시고 그림 테두리를 가시면 이 테두리만 컬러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디자인 쪽이 뭐 뛰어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제가 DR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예쁘게 하고 막 이런 건 아닌데 똑같은 사진 하나도 이렇게 morphing이라는 거 하나를 이용해서 마치 네모가 동그라미가 되는 것 같고 동그라미가 다시 네모가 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자, 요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laughs> 죄송해요. 자, 이 사진도 마우스 우클릭해서 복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은 자, 꼭 대각선에서 자, 요렇게 드래그를 할게요. 그리고 이제 크기를 어느 정도 맞춰주세요. 크기를 어느 정도 맞춰주시고요. 이제 크기를 이렇게 맞추셨다면 여기 이 똑같은 건데 얘를 좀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얘를 먼저 복제 먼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원본은 제가 왜 복제해서 놔두냐면 나중에 망쳤거나 아니면 원본이 꼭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그냥 놔두는 겁니다. 자, 요 사진은 제가 잘라 볼게요. 자, 자르기를 한다는 건 더블 클릭하셔서 그림 서식을 오셔거나 아니면 그냥 그림 서식을 클릭하시면 이 자르기라는 게 있거든요. 자, 자르기 눌러 볼게요. 방법이 진짜 많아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씩 일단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자, 여기에 보이는 이 까만색 요거는 마우스 포인터를 여기다 대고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잘라집니다. 그래서 또 다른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댔더니, 자, 마우스 포인터 변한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이 친구만 먼저 보이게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할게요. 다시 복제합니다. 자, 여기서는, 자, 보세요. 더블 클릭할게요. 자르기 누를게요. 자, 요렇게 여기다 마우스 포인터 대시고, 자, 두 번째 친구까지 보이게 해줄게요. 자, 세 번째 할게요. 자, 복제하겠습니다. 복제됐다면 세 번째도 더블 클릭할게요. 자르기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포인터 대고 끝까지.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도 똑같이 morphing을 줘야 되겠죠? 그러면 전환에 morphing. 그런데 제가 만약에 Shift 누르고 제가 Shift 누른 상태에서 8까지 누르면 연속으로 이게 여러 개가 잡혀지거든요. 자, 여기서 볼까요? 자, 여기 슬라이드 쇼 하는 거 클릭하시고, 자, 클릭해 볼게요. 자, 하나씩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이 한 가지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사진을 이런 효과를 내는 것도 시작해서 렌즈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바꾸듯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나와요. 자, 제가 이것도 더블 클릭해서 다른 방법을 또 해볼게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왜? 수직 수평으로 이동해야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이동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여기서 다시 처음으로 돌려놔 볼게요. 돌려놓고, 자, 여기 친구를 이렇게 이 친구만 보이게 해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 친구는, 자, 보세요. 자르기로 가볼게요. 세 번째 친구는 양쪽에서 잘라 볼게요. 양쪽에서 잘라서 보여지게 하고요. 이 세 번째는 그냥 다 보이는 걸로 한번 더 볼게요. 자, 그 대신 전환 효과가 안 돼 있는 것은 해주셔야 됩니다. 볼게요. 어때요? 화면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죠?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사진을 가지고도. 그러니까 그 대신 이제 속도를 좀 빠르게 해야 되겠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속도를 한 0.5초는 아마 해줘야 될 거예요. 그래야지만. 근데 얘만 하면 안 되고 얘 전체를 0.5 Shift 키로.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조금 빠르게 가면 너무 빠른가? <laughs> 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제해서 다 하시고, 꾸밈 효과는 지금 여기 서식에서 꾸밈 효과 말고도, 자, 투명도도 있습니다. 투명도를 줘서, 자, 투명도를 줘서, 투명도를 준 다음에, 자, 두 번째 사진은, 자, 똑같지만 약간 다른 모양으로 해서 이제 투명도를 없는 걸로 이렇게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자, 보세요. 제가 이런 사진을 넣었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테두리나 그림자나 이런 네온이라든가 이런 걸로 효과를 엄청 많이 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세련되게 하는 건 제가 잘 세련되게 <laughs> 하는 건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림 테두리를 제가 이 검정색이 너무 싫잖아요. 그러면 다른 색을 넣으셔도 됩니다. 자, 윤곽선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 없애신다면 그림자만으로도 좀 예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핀이라든가 압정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가져와서 사용해서 이렇게 꽂으면 또 제가 갖고 있는 걸 하나, 자, 삽입에 그림의 이 디바이스에 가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앞핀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앞핀을 제가 갖고 있는 게 있는지, 앞핀이라는 제 이미지가 있는지 볼게요. 여기에는 제가 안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면 한글 제가 다른 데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이 압정 보이시죠? 자, 이 압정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압정 들어왔네요. 자, 대각선에서 조그맣게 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다 갖다 꽂는 거예요. 그죠? 자, 꽂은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상태로 누르면, 자, 더하기가 생깁니다. 마우스 옆에. 자, Shift 누르면 반듯하게 와지겠죠? 자, 이렇게 왔어요. 그런데 같은 방향이니까 얘는 서식의 회전에, 자, 좌우를 이렇게 바꿔줄게요. 좌우를 바꾸고 위치를 좀 바꿔줘야 되겠네요. 앞에 좀 꽂힐 만한 곳으로. 이렇게 해주신다면 괜찮습니다. 자, 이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컨트롤 C 해서, 자, 여기에도 컨트롤 V 해서 제가 요 압전을, 그러니까 이 그림에 마치 있는 것처럼, 자, 이 그림의 압전을 꽂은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살짝 가져오고요. 자, 가져왔죠. 그런데 이 압전 색깔을 바꾸고 싶은데 바꿔지는지 볼까요? 색에 보시면 다른 색도 있죠. 제가 요런 분홍색도 있고, 자, 요렇게 바꾸면 똑같은 건데 완전 다른 느낌이 나죠. 자, 요렇게 해서 압전 느낌을 낼 수도 있고요. 자, 여기 아가가 안 잘리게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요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런데 이제 제가 수직으로 줄이면 그림의 비율이 좀 깨져서 예쁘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는 무조건 다양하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다 하신다면 영상으로도 만들 수 있죠. 자, 영상 만드는 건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일단 여러분 다양하게 꾸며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 압정도 제가 영상 아래 링크에 걸어놔 드릴게요. 그리고 압정 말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시간 요거 하나만 지금 제가 이것도 하고 그러면 끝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동그라미 보이시나요? 이 동그라미 두 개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컨트롤하고 시프트 키를 누르고 하면, 자, 약간 완벽하게 동그라미를 하고 싶다면 처음부터 시프트 키를 누르고 하셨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도형효과의 입체 보이시나요? 입체 보이면, 자, 보세요. 이런 동그라미에 자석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입체 효과 하나만 줘도 약간 무슨 자석 같은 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자석이 동그란 게 별로인 것 같아요 라고 하신다면, 자, 여기 뒤에 칸 가볼게요. 뒤에 칸에서는 제가 이거 네모를 해볼게요. 자, 요거를 하시고 하나를 그려 넣는 거예요. 그리고 컬러는 여기에도 보시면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컬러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되고요. 컬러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좀 잘못 선택했네요. 자, 입체 효과에서 완전히 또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 얘는 효과를 해도 조금 티가 안 나네요. 그러면 이거 하시고 그림자 같은 효과에서 그림자 같은 거 좀, 요 그림자가 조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그림자는 좀 잠깐 바꿀게요. 자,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 노란 선 보이시죠? 노란 점. 노란 점을 가운데로 끄시면 약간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자, 요렇게 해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자석 붙일 때도 이렇게 반듯하게 안 붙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럼 효과에 가서 3차원에 가신 다음에 3차원이란다. 죄송해요. 자, 3차원 옵션에 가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 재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재질 같은 것도 한번 바꿔보시고 내가 좀 잘할 수 있는 거 뭐든지, 자, 요거는 조금 더 다른가요? 그러면 요런 식으로 연습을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별로도 해보고, 자, 동그라미로도 해보고, 컬러도 다양하게 써보고, 자, 이렇게 해서 사진 앨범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보시면서 하면 되고, 이제 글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글을 써야 되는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일관성을 약간 유지하시던데, 자, 보세요. 여기 있는 텍스트 상자, 홈 탭에 있는 텍스트 상자에서 클릭해서, 자, 만약에 이 바다가 저도 어느 바다인지는 몰라요. 근데 제가 아는 바다가 제가 없어서 시애틀의 석양, 시애틀의 석양이라고 해볼게요. 진짜 시애틀의 석양이냐고요? 아니요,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보면 끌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모양이. 자, 보세요. 제가 클릭해서 다 클릭을 하고 나서 했다면 시애틀의 석양 이렇게 글씨가 써지는데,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릭을 해서 대각선으로 늘려야 되는데 제가 클릭하는 것처럼 하고 놓은 거예요. 그러면 꼭 세로인 것처럼 됩니다. 자, 이럴 때 이렇게 해서 끌면 다시 커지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아예 제대로 대각선 방향으로 끌거나 아니면 차라리 클릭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컬러를 넣는 경우는 도형 서식에 볼게요. 도형 채우기에 스포이드로 여기 있는 그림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에 보시면 도형 서식이 이게 안 열려 있다면 여기 있는 이거 보이시죠? 추가 단추 누르셔서 이렇게 투명 약간 넣어주는 거예요. 자, 투명도를 넣어주면 그림을 가리지 않는 상태에서 할 수가 있겠죠. 물론 글꼴이 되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그래서 예쁜 글꼴들 찾으셔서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쓰는 거는 상관없겠지만 이제 저도 여기에는 상업적으로 쓰면 안 되는 글꼴들이 꽤 있어요. 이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제 기억이 썩 그렇게 <laughs> 믿을 만하진 않지만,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씨색 같은 것도 여기 있는 스포이드를 떠서 차라리 여기 있는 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자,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색들도 이렇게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시애틀의 석양, 뭐 날짜들 쓰셔도 되고, 아이와 같이 있었으니까 특별한 기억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예쁘게 만드는 건 제가 잘하는 건 아니어서 여러분이 솜씨를 한번 발휘해 보시고 이것과 관련된 수업은 진짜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거든요. 동영상 만들기까지. 근데 그 전에 처음에 연습을 조금 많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진을 그럼 하나하나씩 가져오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들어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삽입해서 하나하나씩 가져오면 한 장 한 장씩 들어가지 않잖아요. 물론 이제 한꺼번에 여러 장을 들어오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근데 사진 앨범에 이렇게 하면 첫 커버부터 시작해서 편리하게 들어오는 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꼭 연습해서 내 사진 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안 되면 제가 다운로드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한번 이렇게 써보고 싶은 분은 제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 두겠습니다. 여러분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